예수님의 십자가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사건 5번에 걸쳐서 말씀을 이렇게 드리겠다 그랬는데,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사건의 중요한 핵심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셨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믿음을 회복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문제가 믿지 않음에서부터 우리가 발생하는데, 안 믿어진다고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또 믿음이 적어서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또 믿음이 없어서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가지가지입니다만은 오늘 우리는 백부장과 같은 믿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이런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약에는 믿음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신약에도 물론 믿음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우리는 그럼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교회 안에는 믿음 좋은 사람과 믿음이 이렇게 신통치 않은 사람들이 섞여서 있는 공동체인데, 그냥 섞여서 살다 보니까 다 그냥 당신과 나는 똑같은 줄 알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해서 말씀하셨던 네 번째 기도가 나옵니다. 네 번째. 오늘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오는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질러 이르시되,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를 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그러면서 예수님이 큰 소리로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또 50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서 기도를 했다. 여기 큰 소리로 기도하셨다잖아요.
하나님은 작게 해도 다 알아듣는데 왜 큰 소리로 기도하셨을까? 예수님이 신앙의 우리의 모델이고 모범인데, 아이 힘도 없으신데 이렇게 뭐 큰 소리로 이렇게 그냥 조그맣게 해도 우리 하나님 다 알아들으시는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뭐 이래도 다 알아들으시는데 뭐 그렇게 크게 그냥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여기 크게 기도하셨다고. 응? 예수 제9시쯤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질러. 이게 구약의 표현으로 하면 크라이 아웃, 큰 소리를 질렀다는 겁니다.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말이 영어 성경에 보면 크라이 아웃, 크게 소리를 질렀다. 또 예수님이 한 번만 이러신 게 아니라 다시 크게 또 소리를 지르시니 영혼이 떠나시다. 영혼 떠나시기 전엔 또 왜 또 이게 크게 소리를 지르셨나. 나는 아주 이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에 무식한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꼭 물어보고 싶어요. 예수님은 왜 크게 기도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예, 저는 우리가 모르면 가만히 있는 게 그 중간이나 가는 겁니다. 예, 내가 모른다고 이렇게 모르는 거를 막 아는 척하고 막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기 혼자 지옥 가는 건 괜찮아요. 자기 혼자 잘못된 길로 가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영향력이 있는 지도자가 이렇게 자기가 모르는 부분이라 내가 성령을 안 받으면 막 성령 받은 사람들을 막 그 이상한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식하면 모르면 가만히 있는 게, 그러니까 성령님을 받아봐야 되는데 받을 생각은 안 하고 막 성령 받는 사건을 막 성령 받으라고 예수님이 그러셨는데 그냥 아무 소리 하지 말고 받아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그 마태복음 27장에는 한 번만 나와요. 뭐가 한 번만 나오냐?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이 딱 한 번만 나와요. 7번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만 읽어가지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몇 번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아무리 눈 감고 기도하고 뭐 별거 다 해도 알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에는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한 번밖에 안 나온 거를 뭐 무슨 수로 알겠어요? 뭐 계시 받나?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도 필요하지만 그래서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복음에 3번, 누가복음에 3번 이렇게 그 각각 7번의 예수님 십자가의 말씀이 누가복음에 3번, 요한복음에 세 번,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한 번씩 나오는데 마태나 마가는 똑같아요. 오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말씀이 나와서 뭐 마가복음에다 한 번 딱 나오는데 오늘 이 마태복음하고 똑같은 얘기가 한 번 나온다. 근데 이거는 네 번째. 근데 이 네 번째 하신 말씀이 그 9시에, 이 9시라고 하는 말이 뭐냐면 오후 3시라는 겁니다. 근데 오후 3시는 예수님이 이제 운명하시기 바로 직전 시간이 9시예요. 그러면 네 번째 얘기를 하셨으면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이 나머지 네 번을 거의 그냥 마지막에 그냥 빨리빨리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모르게 따진다고 하면 이 네 번째에서부터 일곱째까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스피드하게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구나. 내가 목마르다. 다 이뤘다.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겨. 이게 그냥 막 묶어서 가는 것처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란 기도를 시작으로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겨. 이게 이제 운명하시기 직전이니까 이게 휙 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시간적 여유가 있었을 때가 언제냐면 그러면 제 3시부터 6시까지야. 3시간에 걸쳐서. 요때는 시간이 그래도 9시보다는 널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 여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오늘 이걸 시간을 따져보다가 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시간을 따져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제일 첫 마디가 뭐냐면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아버지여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죄를 용서해 주시오. 이걸 기도로 이제 이 말씀을 시작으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신 건데, 그리고 이제 막 강도들끼리 서로 막 이제 말이 주고받아요. 야, 너는 나쁜 놈이지. 나도 나쁜 놈이야. 근데 이분은 아니야. 그리고 막 오른편 강도 왼편 강도가 막 이제 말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다가 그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이 첫 번째 말씀을 듣고 오른편 강도가 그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나도 용서받아야 되겠다. 예? 예수님은 참 훌륭한 분인데 나도 내 죄를 용서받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오늘 내가 낙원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두 번째 기도예요. 두 번째 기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첫 마디를 이렇게 용서하는 기도하시고 두 번째 이 강도가, 오른편 강도가 나도 낙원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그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그리고 그 사이 어간에, 그러니까 그 9시 직전에 그 어머니를 부탁하는 기도를 세 번째 하시고 네 번째부터 이제 빨리 간다니까요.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훅 가는 거예요.
어쨌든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첫 번째 말씀하시고 또 강도 낙원에 간다는 얘기하시고 어머니 부탁하시고 여기까지는 좀 스피드하지 않게 천천히 가시다가 마지막 네 개의 말씀은 구시가 임박해서, 그러니까 운명아 구시에 돌아가셨으니까 아마 이 마지막 말은 스피드하게 갔다. 뭐 그런 시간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네 번째 기도한 내용이 뭐냐면, 네 번째 기도한 내용, 왜 나를 버리셨냐 하고 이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원망하시는 건가? 예수님이 이렇게 꼭 원망하는 듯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면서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버림받음에 대해서 꼭 원망하는 듯한 그런 기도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을 잘 모르고 이 본문을 읽으면 꼭 원망같이 느껴지는데 이게 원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첫째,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고, 둘째, 죄로 인하여 파생된 저주가 있는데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 저주를 풀기 위해서 이 기도를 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이건 찾으세요. 고린도 다음에 있습니다. 고린도 다음에 갈라디아서 3장 13절. 다 같이 찾으셨으면 아멘. 갈라디아 3장 13절 다 같이 시작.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만 대속하신 게 아니라 우리의 저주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를 이게 저주를 풀어 주셨다. 오늘 우리는 죄사함과 동시에 같이 죄를 지으면서 옵션처럼 같이 온 게 저주인데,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옵션처럼 같이 풀리는 게 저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첫 번째 무슨 기도를 하신 거냐? 푸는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푸는 기도. 뭘 푸는 기도? 저주를 푸는 기도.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풀 수도 있고 묶을 수도 있습니다. 묶으면 묶어져요. 풀면 풀어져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풀어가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푸는 기도를, 저주를 풀어주시는 기도를 하셨다. 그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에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인다. 하나님은 우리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셔요. 죽여달라고 그러면요, 죽여주시고요. 살려달라고 그러면 살려주시고요. 그래서 물에 빠지면은 주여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빨리 손을 내밀어야 돼. 예, 손을 빨리 안 내밀으면 물을 많이 먹어. 예, 물 많이 먹으면요 별로 유쾌할 게 없어요. 꿀꺽꿀꺽. 근데 사람들은 물을 많이 먹은 다음에 그제서야 겨우 주여 살려 소리도 안 나. 그때 우리는 물에 딱 빠지는 순간 주여 나를 구워, 베드로처럼 우리 주님 즉시 손을 내밀어. 우리 주님도 이게 동작이 빠르셔요. 즉시 손을 내밀어. 물 먹으면 안 되지. 즉시 베드로를 건져주셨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런 비밀을 몰라가지고 물에 빠졌는데 좀 이렇게 자기 스스로 한번 나와보려고 막 몸부림을 쳤으면 그 물 좀 많이 먹었죠. 근데 베드로는 물을 안 먹었어요. 왜? 즉시 막 응? 주여! 예. 우리 인생을 다 물에 빠질 수 있는데 물에 빠졌을 때 빨리 도움을 요청하면 물 안 먹고 빠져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무슨 기도를 하셨냐? 푸는 기도를 하셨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이 부르짖는 기도, 우리 두 번 하셨어요. 두 번. 근데 이 부르짖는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성경을. 여기 마태복음 다시. 예수님이 50절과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졌다. 말씀을 읽으면서 그냥 막 깨달아지셔야 돼요. 예수님이 부르짖으니까 휘장이 찢어졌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게 뚫리지가 않는 게 제일 어려워요. 기도는 뚫린 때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거지, 뚫리지 않는 때는 그냥 뭐랄까 기도 준비 운동이라 그럴까? 기도도 준비 운동이 있습니다. 예, 기도의 준비 운동은 예를 들면 성전뜰을 지나는 거, 성소를 지나는 거, 이게 기도 준비 운동이에요. 기도는 그럼 어디부터 시작되는 거냐? 지성소에 들어가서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가 기도한 그때부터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뜰을만 밟고 다니면서 그걸 기도라 그래요. 물론 그것도 기도는 기도죠. 뭐 기도가 아닌 건 아니니까. 기도는 기도인데 진정한 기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지성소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성전뜰과 성소를 날라 들어갈 수는 없어요. 거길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거기는 빨리 지나가셔야 돼. 그걸 막 하루 종일 맨날 거기만 지나다니고 맨날 성전뜰만 밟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기도한다 그러면서 맨날 성전뜰만 밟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금 더 가면 성소 왔다 갔다. 성전뜰을 지나서 성소를 지나서 왔다 갔다 왔다. 아니, 지성소를 들어갈 생각을 해야지. 아니, 지성소 들어갈 생각을 안 하는 거지, 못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왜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구해야 되냐? 성령의 충만한 때부터 기도는 어떻게 보면 시작이 되는 거다. 할렐루야. 성령이 충만하면 절대로 우리의 기도가 1, 2, 3 기도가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하러 올 때 1, 2, 3를 다 정해놓고 와요. 다 우리 새벽에 나올 때도 1, 2, 3 기도를 정해놓고 와요. 나도 1, 2, 3 기도가 있어요. 목사님은 1, 2, 3가 없나? 모든 사람이 다 1, 2, 3 기도가 있어요. 기도 1번, 기도 2번, 기도 3번 다 자기 정해놓은 기도가 있어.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게 기도하다 보면 1, 2, 3 기도가 깨져버려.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 기도 안 돼. 나는 그거 기도하러 왔는데 자꾸 교회만 기도시키는 거예요. 난 그거 기도하러 왔는데 자꾸 나라 기도만 시키는 거예요. 왜 이게 나라 기도만 시켜? 딴소리 하지 말고 나라나 기도해. 나라가 지금 다 망하게 생겼는데, 나라가 지금 무너지게 생겼는데. 그래, 나라만 기도했던 분이 누구예요? 그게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라고 1, 2, 3 기도가 없겠어요? 자기 자식도 있고 자기 뭐 아내도 있고 다 있는데 자기도 뭐 기도할 수 있죠. 야, 내가 이러다가 뭐 내 자식들은 어떻게 되나. 예레미야라고 그런 걱정 안 했겠습니까? 근데 예레미야는 나라를 이렇게 하나님 보여주시고 나라가 어떻게 될 걸 자기는 알았으니까. 참 아는 거가 참 마음 아픈 거예요. 딴 사람들은 다 몰라. 근데 예레미야는 알아. 하나님이 아는 자에게 기도를 시키는 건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는 얘기는 그걸 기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지를 이렇게 알려주셨다는 거는, 하나님의 비밀을 안다고 하는 거는 오늘 좋은 거일 수도 있고 나쁜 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거는 뭐 좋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시키고, 아유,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 거기도 또 한 걸음 더 나가면 세계를 위해서도 기도시킵니다. 여러분, 세계 기도해서 해봤어요? 세계가 이렇게 다 뒤둥둥한데, 아이고, 우리 가정 기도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세계. 세계가 정상으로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위해서 기도해봤어요? 아니 무슨 트럼프에 우리 대통령도 우리나라도 지금 바쁜데 무슨 트럼프까지. 푸틴 위해 기도해봤어요? 아, 저놈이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에요, 푸틴이. 예? 그런 겁니다. 푸틴이 정신 차리면 전쟁 끝날 거 아니에요. 그것도 경제에 일부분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 전쟁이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경제가 좀 이렇게 좋아질 수 있어요. 우크라이나 막 재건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막 컨설팅 가고 뭐 그러면 돈 벌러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러면 그게 다 엉켜 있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게 생각하면 아니 뭐 푸틴, 뭐 젤렌스키, 뭐 트럼프, 뭐 시진핑 이런 사람 기도 왜 하냐 그러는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요. 그래야 그분들이 그래도 권세 있는 분들이 정신 차려야 세계가 제대로 돌아갈 거 아니에요. 세계가 이게 안 돌아가는 거. 우리가 그분들을 위한 기도가 없어서 부르짖으면 뚫린다는 거예요. 기도가. 여러분 여기 예수님이 부르셨더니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할렐루야. 세 번째는 그 예수님이 이렇게 부르짖었더니 무덤이 열렸답니다. 여기 열렸다고 나오잖아요. 52절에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일어나되. 예수님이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이게 문이 열린 겁니다. 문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막힌 게 뚫어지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닫힌 게 열려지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우리 주님이 풀기 위해서 기도하셨고 뚫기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열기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이야, 우리 주님은 그 고통 중에도 우리의 저주를 풀어주시기 위해서, 예? 닫힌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막힌 거를 뚫어주시기 위해서, 무덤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절절히 나옵니다. 읽으면서 야, 그래 참 우리 주님은 진짜 그 십자가 위에서도 이렇게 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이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셨구나. 그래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정말 능력 있고 힘 있고 권세 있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기도하시며 우리의 저주를 풀어주셨는데, 또 큰 소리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는데, 크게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무덤의 문을 열어주셨는데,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